등불 제구 단. 이 세상에 가장 좋은 보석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빛을 낼 때 가장 아름다운 보석은 본인 마음속에 있는 기술에서 나온다. 사람을 그리는 사람도 있고 골격을 그리는 사람도 있다. 기술이 상공의 자리에 올라야 사람의 마음을 그림으로 그릴 수 있다. 옛날에 산속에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무엇을 남기려고 생각하다 자기하고 똑같은 동상을 남기기로 결정이 섰다. 다음날 할아버지는 자기하고 똑같은 동상을 만들어주는 사람한테 평생 먹고 남을 만큼 재물을 준다고 소문을 냈더니 여러 곳에서 많은 석공들이 모여들었다. 할아버지는 돌덩이를 하나씩 나눠주고 자기하고 가장 똑같이 만드는 사람에게 재물을 준다고 하였다. 그러자 석공 한 사람이 심사는 누구가 보느냐고 하자 내 밑에 있는 어린 아이가 심사를 본다고 하였다. 석공은 어린 아이가 뭘 안다고 심사를 본답니까 하니 아이가 하는 말이 좋은 고구마는 수확하여 섞어 놔도 한 번에 알 수 있으니 걱정 말고 실력을 보이세요. 석공들은 작업을 마쳤고 할아버지 말씀이 석공님께서 불상 한 점을 완성하는데 혼신을 다하여 십 년이 걸릴지라도 모든 사람이 불상을 보았을 때 감탄사가 나와야 하며 눈을 살며시 감으면 선명하게 그림 그려지는 불상을 완성하셨다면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그림을 완성하셨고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보물을 완성하셨으니 이미 본인은 국보요 맑음과 어둠을 풀었으니 이제 본인은 목숨을 잃는 것이 죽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해석하셨습니다. 아주 아주 어려운데 마지막 관문이 남았으니 여기를 통과해야 본인의 마음이 하늘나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 마음속에 기가 몇 개고 사람이 살다가 죽으면 영혼이 몇 개고 할아버지는 사람 마음속에 기를 이용해서 기를 만들었고 기를 보고 기에 들어가 기를 풀면서 기를 움직이고 끊임없이 기를 보강해서 기와 세상과 영적의 세계까지 풀었더니 세상은 맑아졌고 사람의 마음은 고요해졌다. 엄양의 손을 잡고 깨우친 사람은 군수를 기다리지 않고 대세가 바뀌어야 기가 바뀐다는 걸 알고 있다. 답. 이 세상의 최고의 기술은 엄양과 양음이 최고의 기술을 갖췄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태극기를 조종해서 태극기를 움직이는 사람은 최고의 자리에 올랐고 천년이 지나도 살아있는 기술을 남기는 사람은 재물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며 최고의 기술도 기적을 불리기 위해서는 간절한 마음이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답을 찾다가 찾다가 자기 능력의 한계에 부딪히며 과부하로 인해 머리가 엉키면서 찌끈찌끈 열이 나고, 열이 나는 것은 머리의 기준선을 넘어가고 있으며 머리가 꼬이면서 머리가 하얗게 변하며 즉시 휴식을 취하십시오. 순간적인 질문에 막혀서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은 한계가 아니니 긴장을 풀어주면 금방 회복된다.
연구를 하다가 어지럼증이 오고 머리가 꼬이는 것은 내 가슴 속에 보물을 찾다가 머리가 자기 능력의 한계를 느끼는 것이고, 사람 가슴 속에 여러 가지 보물이 백이 들어있는데 보통 사람은 오 퍼센트도 못 꺼내고 현재도 삼십 퍼센트를 못 쓰니 세상이 피할 수 없는 몇 개의 신제품을 남기면 성공했다. 연구를 하다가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은 구제불능으로 들어갔으니 잠시 휴식을 취하다 보면 작은 불빛이 들어온다. 이 차로 연구진이 여러 차례 머리에 쥐가 나고 꼬인 사람은 연구에 조금만 맡기면 이 꼴이 땡기고 머리가 더 쉽게 꼬이니 연구를 계속 골똘히 하다 보면 어지럼증이 오는데 어지럼증이 오는데도 일어서지 못하고 연구에 빨려든다면 중독 증세가 일어나고 있다. 컴퓨터 앞에서 긴 시간 눈이 혹사하면 눈이 벌겋게 충혈될 수도 있고 어혈이 뭉칠 수 있다. 진짜 보물은 건강이다. 마음은 몸속에 있고 기술은 마음속에 있다. 그러니 하루 이틀 가볍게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팔십 퍼센트 쓰면서 한 단계씩 올라가야 한다. 에너지가 고갈되면 머리에 쥐가 나고 더 깊이 들어가면 어지럼증이 오고 몸에 쥐와 경련이 일어나면서 암흑세계다. 이토록 골똘히 연구를 하는 것은 연구가 연구를 하기 시작하면 곧 터질 것 같은 온몽오리 안에서 백 가지의 맛을 느끼고 이제는 본인이 멈출 수가 없으니 보물이 나오기 시작한다. 일 년, 십 년, 백 년, 백 년을 내다보라. 현재 이 세상에 우리가 쓰는 제품보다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야 할 제품이 더 많다. 그러니 우리 모두 오른손을 높이 들고 쳐다보라. 우리의 목표는 크다. 상대의 손에 보물이 들어가면 그 보물이 우리를 지배한다.
그래서 연구진은 캄캄한 어둠 속을 헤매다가 막히면 기도를 하게 된다. 여기서 내 마음이 심성을 넘어서야 그 답을 풀 수가 있다. 세상을 차단하고 심성이 고요한 상태에서 각하의 세계로 들어가야 마음과 기술과 기술이 내 가슴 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내 가슴 속에 새로운 기술과 기술을 하나씩 만날 수 있다. 사람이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다. 지금 본인 마음속에 들어있다. 야심을 꺼내놓고 두 눈을 살며시 감고 과거를 돌아보는 사람은 어릴 때 동산에 뛰어놀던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연구를 하면 미래가 보인다. 지금 그림 그리기를 시작하라. 백지 속의 기술은 끝이 없고 고도의 기술이 힘을 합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 새로운 그림을 마무리 지을 수 있다. 하지만 영혼이 사람을 괴롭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완전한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세상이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변화하는 제품과 사람과 식물까지 일 년 만년이 지나면 바뀌는 것을 명확히 알 수 있다. 물속의 그림 속 모든 제품 속 장인의 마음이 들어 이 눈을 살며시 감고 가슴으로만 볼 수 없다. 가슴으로 세상을 본 스승님의 분심과 백년의 과거와 미래가 깨끗하게 보인다. 장인의 자리에 오른 사람만 이 기술을 몸으로 풀 수 있다. 장인이 성공해 기술을 풀었다면 천문에 도착하였다. 하지만 마지막 감정을 넘어서서 청기를 풀어야 세상이 보이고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사람의 눈은 깜빡이지 않고 사람의 마음이 하늘에 날아다니는 시대가 왔고 더 높이 올라가는 기술에는 사다리가 없다. 사다리가 없는 데는 누군가는 틀림없이 올라가서 새로운 별을 손에 쥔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린다면 그냥 그리는 게 아니다. 자기 미래를 설계하고 세상을 먼저 설계하는 것이다. 등불 구단이 끝나면 수십 구절에 백년대계 이집과 밤비에 더 깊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만나보십시오. 등불에서 마지막 자리입니다. 여러분께 아이디어 그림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뜻이 있다면 완성시켜 보십시오. 거울을 조금만 연구하면 아파트는 당장 해결이 되고 지하실은 물론 목창이나 서양집, 공작물의 하우스 어디라도 쉽게 일조건이 완전히 해결이 된다. 지금 현재 거울도 첫 번째, 거울이 태양의 빛을 받으면 태양의 빛이 강할수록 차이가 많이 나고 태양의 빛을 백으로 보았을 때 태양의 빛보다 거울에 따라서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더 밝아진다. 원과 C자 반대의 거울을 사용해 볼 수도 있고 실험을 해보니 일 단, 이 단 접목을 할수록 더 밝아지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거울을 집중시킬수록 엿보기와 반사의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이상으로 더 밝아지면서 처음에는 약간의 에너지의 효과를 보겠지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민자나 C자 반대의 거울을 맞게 사용하면 방 안에서 C자나 작은 거울이 온 방을 조종하면서 필요할 때 필요할 때만 자유자재로 라이트처럼 태양의 빛을 그대로 환하게 비추어 준다. 연구를 하여 풀어시고 빛을 따면서 내려가면 안에 습기나 침대에 주시고 곰팡이는 사라지고 모든 물건을 그대로 놔두고 방 안은 물론 싱크대 장롱 안 어디라도 뽀송뽀송하게 하면서 일 층, 이 층 계속 가능하다. 쉽게 생각하고 관심이 있다면 일단 거울로 방안을 비추고 방 안에서 일 단, 이 단, C자, U자 거울로 빛을 조종해보면 쉽게 그 효과를 알 수 있다. 눈이 오면 한번 건물 뒤 상석적인 빙판길에 거울로 반사시켜 놓으면 효과가 있다. 일반 돋보기를 사용해 불과 몇 초 안에 불이 피기 때문에 돋보기를 약 이 미터 크기로 만들어서 어렵지만 했지만 여기에서 나오는 에너지로 저장의 기술을 습득하여 가정에서 사용하면 밥솥이나 다양하게 쓸 수 있다. 돋보기로 빛을 무지개처럼 허공에 띄워놓고 깔때기처럼 줌식으로 빛을 움직이고 빨아당길 수 있다면 엄청난 열에 견딜 수 있고 조종할 수 있는 저장의 기술을 습득하고 한 단계씩 올라가면 이거 하나만 해도 세상을 움직이는 기업이 탄생한다. 이천십사 년 앞으로 이 세상의 대처 에너지는 무엇? 세상은 어떻게 바뀔까? 지금 시대가 원하는 것은 로봇, 로봇이 세상을 장악하고 기름과 원자력의 시대를 희석시킬 수 있으며 한마디로 말해 특수유리다. 특수유리를 만든 현재 에너지는 계속 에너지가 된다. 특수유리는 에너지뿐 아니라 언젠가 특수유리가 단독 에너지와 세상을 지배한다. 특수유리의 그 에너지의 힘은 참으로 엄청나고 언젠가는 특수유리가 세상을 완전히 바꾼다.
간단히 예를 들자 현재도 특수유리가 가장 멀리 두고 세상을 조종하고 세상을 밝혀주고 티비, 컴퓨터, 휴대폰 눈에서 점점 가까워 눈은 나빠 안경 다른 특수 특수유리의 도전 예술을 더 뜻을 이룰 수가 있다. 사람의 눈과 특수 같은 추세선을 그리며 진행한다. 여기서 모든 부품은 특수유리의 부품이 되고 특수유리를 풀기 위해서는 남들과 생각이 완전히 달라져 미쳤다. 소리를 들어야 하고 미쳤다 해 특수유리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확률은 아주 아주 어렵고 이것을 완성하면 상상의 세계를 뛰어넘어 완전히 다른 세상이 왔습니다. 백지 속에서 무엇이든 풀 수 있으니 갖고 싶은 게 있다면 확신을 갖고 지금 연구하라. 현실로 이루어진다. 특수유리 같은 재질로 멀지 않아 누군가가 틀림없이 순간적으로 몇 정도의 열을 올리고 배터리에 저장하고 몇 정도 이상의 빛을 꺼지지 않게 자유자재로 조종하면서 쏠 수 있다고 확신한다. 백지 속에 무시무시한 빛의 세상은 발이 땅에 닿을 수 없고 백지 위의 변화의 세계는 세월이 가도 끝이 없다. 모든 것은 백지 위에서 시작되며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순리를 거부할 수가 없다. 기억하라. 기적은 백지 위에서 시작되며 기적은 백지 위에서 완성되고 기적은 백지 위에서 변화한다. 답. 아주 아주 특별한 것은 비밀리에 이루어지고 아주 아주 신기한 것은 뉴스에는 나와도 선전도 하지 않고 팔지도 않는다. 공부의 답. 공부를 멈추거나 만족하면 평민이 되고 천재는 배움을 멈추지 않으니 날이 갈수록 담대해진다.
마지막은 보물을 찾기 위함인데 보물을 찾는 사람은 재물에 관심이 없어야 더 큰 보물을 만날 수 있다. 돈이라는 악마가 모든 사람을 노예로 삼는 시대가 왔다. 그러니 조용히 세상을 보고 싶다면 내 자신을 깨우고 내 마음을 정복해야 자유인이 된다. 단 한 사람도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기가 아주 아주 어려우니 고비의 내공에 내공을 뚫고 나와야 구름을 타고 다니는 세상이 보인다. 구름에 성취하기 위해서는 기술이 내 마음을 통해 세상이 하는 말을 풀어야 천문이 열리고 세상을 풀어야 세상이 보이니 모든 사람 마음 속으로 들어가 마음을 움직이니 대중을 움직일 수 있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나의 뜻을 풀어주니 세상을 움직이고 구름에 성취하셨습니다. 이쯤 되면 완전히 깨우침이 들어와 상공의 마음을 지키니 심성이 고요해졌고 하타의 자리에 올랐으니 구름을 모을 수 있고 구름을 타고 다니면서 기술이 구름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제품들은 사람 가슴에서 나온 그림이다. 새로운 그림도 사람 가슴에서 나오니 사람 마음이 연구의 대상이며 이 모든 것은 몸과 마음과 세상이 하는 말을 풀고 대변하였으니 이 글을 보신 모든 분은 기적을 풀고 자유인이 되십시오.